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플리트비체를 가는 날입니다. 크로아티아 여행을 온 가장 큰 이유가 이 플리트비체인데 오늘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제 자그레브 여행을 마치고 플리트비체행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자그레브에서 플리트비체 가는 버스가 아침이랑 저녁밖에 없어요. 중간은 없습니다. 오늘 사실 아침에 지금 시각이 한 11시쯤 됐어요. 제가 입장 시간을 11시로 해놔가지고 1시간 정도는 좀 여유롭게 입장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이거 좀 잘못됐다. 이거 큰일 났다. 플리트비체 가는 날 하필 비가 이렇게 오냐 근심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지금 귀신같이 11시가 되니까 비가 그쳤습니다. 날씨는 좀 시원하고요. 트레킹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입니다. 저희가 선택한 코스는 H 코스입니다. Entrance가 1번, 2번 있는데 entrance 2의 H 코스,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코스더라고요. 그래서 그 코스를 통해서 플리트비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아직 입구에 가지도 않았는데 와, 오늘 좀 비가 와서 그런지 지금 와, 분위기가 와, 무슨 요정의 숲에 온 것 같습니다. 솔직히 여기까지는 약간 소백산 느낌이 난다. 저희 숙소 무키네 마을에서 main entrance까지는 걸어서 한 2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 근데 비가 와서 너무 시원하다. 아, 플리트비체 아바타의 배경지가 된 곳, 트루쿠막토.
토르쿠막토.
제가 알기로는 배경지가 두 곳이에요.
I see you.
첫 번째가 다시 한번 보여줘.
토르쿠막토. I see you, 토르쿠막토.
자, 거의 뭐 아바타죠. 예. 영화 아바타의 배경이 실제 배경이 된 곳이 두 곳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가고 있는,
플리트비체.
예, 그리고 두 번째가 중국의 장가계, 중국말로 장자제라고 하죠. 장자제. 그래서 그 두 곳이 배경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그 중에서도 메인은 플리트비체입니다. 워낙 또 제가 등산을 좋아하니까 지금 이게 산속에 오랜만에 들어오는데 와, 이 산 나무들도 높고 일단 여기가 main entrance가 아니라서 사람들이 저희밖에 없어요. 그래서 숲속에 그냥 진짜 혼자 저희만 들어와 있는 느낌. 아바타의 약간 제임스 카메론이 된 느낌. 제임스 카메론이 뭔지 알아?
아바타.
감독. <laughs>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열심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우여곡절 끝에 entrance 2를 찾아서 왔고요. 자, H 코스는 바로 입구에서 출발할 수는 없고 여기 보이는 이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잠시 여기서 대기를 했다가 버스를 타고 입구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 어떤 블로그를 보니까 여기서 버스 대기 시간이 거의 한 1시간 된다고 했었는데 좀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기다려야죠. 자, 생각보다 버스가 빨리 왔고요. 이제 플리트비체에 들어왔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영상에 잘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여러분 입구부터 블로그에서 보던 모습이 다 펼쳐지는 게 너무 이쁩니다. 길이 너무 이쁘다. 에메랄드빛 이 호수가 너무 이쁩니다. 오늘은 빛이 없어가지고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은 없는데, 그래도 비가 지금 떨어지지도 않고 에메랄드빛 이 잔잔한 호수가 한국에서 볼 수 없는 view입니다.
<laughs> 뭐라고 얘기하는 거지?
가슴이 뻥 뚫릴 정도의 사이즈다. 와, 근데 물은 진짜 엄청 맑다. 오늘 날씨가 되게 우중충하고 비도 오고 이랬는데 지금 보면은 수심이 되게 깊은데 물속이 다 보여요. 여기가 그만큼 맑으니까 그런 거겠죠?
날씨가 되게 맑으면 이 잔잔한 파도 위에 햇살이 부딪히는 게 다 보이는데, 그치?
파도라고?
아, 파도지.
바다가 아닌데 여기가?
물의 이런 잔잔한 흐름? 물결.
무슨 반지의 제왕의 영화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 H 코스가 4시간에서 한 6시간 걸린다고 하거든요. 좀 해보니까 일단 확실히 상류에서 하류로 내려가는 길이라서 몸이 힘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오늘 또 날씨도 시원하기 때문에 걷기 딱 좋은 날씨. 등산이나 트레킹 잘 못하시는 분들, 체력이 조금 약하신 분들도 코스가 쉽고 오르막이 없기 때문에 그냥 평지 걷기 정도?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 밑에 속이 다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수심이 절대 얕지가 않습니다. 진짜 무슨 반지의 제왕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제 최애 영화 요정의 숲에 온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냄새는 솔직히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밑이 훤히 보이는 건 이 플리트비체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 국립공원이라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아서 정말 깨끗합니다. 야, 첫 번째로 좀 멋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야, 여기 폭포가 여긴 좀 느낌 있다. 느낌 있는 폭포를 지나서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배도 타야 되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그래도 지금까지 본 것 중엔 제일 멋있었다.
음.
이 폭포는 뭔가 좀 멋있네요.
어.
여기 플리트비체가 좋은 게 당연히 저희는 오늘 처음이잖아요. 근데 초행자들을 위해서 이 표지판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H 코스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길만 쭉 따라다니다가 H만 보이면은 그대로 가면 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오르막이 없는 코스라서 누구나 쉽게 올 수 있다. 피톤치드를 얻으면서 또 맑은 공기 그리고 이렇게 뭐 청아한 에메랄드빛 호수도 보면서 뭐 간간히 폭포도 있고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배를 타러 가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사람들 기다리는 거 보이시죠? 다 보트 대기 줄입니다. 뒤에 있는 배를 타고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줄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느끼지만 유럽은 질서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예요. 네, 한국의 질서를 알려주고 싶다, 진짜. 지들 맘대로 새치기 하고. 아, 이제 계속 보니까 슬슬 이것도 지겨워지고 있습니다. 감흥이 처음만 못한데 main spot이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설악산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플리트비체의 메인 폭포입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네, 이렇게 플리트비체 H코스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버스를 타러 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에메랄드빛 물도 신기하고 폭포도 시원하고 이랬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걷다 보니까 계속 똑같은 풍경의 반복이라서 감흥은 좀 덜하더라고요. 그래도 이 크로아티아에서 무조건 와야 되는 곳이니까 너무 좋고 힐링되고 물이 또 엄청 맑고 올해 볼 물고기는 다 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청아하고 시원하고 힐링되는 곳. 이제 다시 동네로 이동을 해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설악산이 더 멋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